자, 쏠리드. 와, 이거 좀 갈 것 같으면서 잘 안 가는 <laughs> 어, 그런 건데, 우선 쏠리드가 얘들이 지금까지 왜 이런 차트가 형성되었고 뭐 한 애들인가를 빨리 알아야지 여러분들 매도를 정확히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쏠리드 이게 뭐 하는 애들이에요? 자, 우선 통신장비 업체예요. 통신장비 업체. 지금 통신장비 업체가 시월달 들어서 엄청나게 지금 좀 뭔가 급등을 할 수 있는 조짐 뭐 이런 걸 지금 시그널을 보내고 있어요, 진짜. 자, 그러면은 얘들이 국내 해외 통신사업자, 특히 엘티이, 파이브지 이런 통신 환경을 다양한 장비로 지금 개발해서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도 지금 T모바일 막 이런 거에서 북미 시장에 대형 통신 사업자를 공식적으로 이제 좀 낸 그런 기업에도 납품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지금 얘들이 엔비디아에서도 뭐예요? 엔티티 도코모, 엔비디아랑 같이 엔티티 도코모랑 세계 최초로 뭐예요? 지피유 가속 파이브지, 어, 파이브지 네트워크 구축을 한다는 소식에 얘들이 수혜를 받으면서 바로 급등 한 번 더 쏴줬죠. 이렇게 한 번 쐈다가 내려오고 또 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쐈던 게 가장 뭐냐면은 양자로 한번 엮여서 양자로 엮여서 한번 쐈다가 양자가 죽으니까 확 가라앉았다가 이번에 어 이제 엔티티 도코모랑 엔비디아랑 파이브지 가속 뭐 이런 거 보니까 통신 장비 당연히 올라가겠죠. 이렇게 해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어 통신 장비도 있지만은 양자도 같이 엮여 있고, 그리고 실적도 나름 잘 나옵니다. 진짜 보세요, 여러분들. 나름 실적 정말 잘 나와요. 성장도 엄청나게 잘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이번 연도 삼백억 이상 나올 전망입니다. 근데 시가총액 사백억밖에 안 돼요. 이러면은 지금 상태에서 저평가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싸면 무조건 담아야 되는 그런 주식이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 매물대가 상당히 견고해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최고의 어, 지지 라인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어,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추세를 그대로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언제 사야 돼요? 새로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육천오백 원 정도 조금 다 와가면 그때 매수하셨는데 지금도 매수 괜찮아요. 근데 대신 지금 지점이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들어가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투신에서 막 담고 연기금 막 담고 있어요. 투신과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거는 얘들은 오랫동안 스윙한 애들이에요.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기다려야 되죠. 이런 기타 법인이 뭐 나간다, 세력들 나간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세력들은 지금 물량이 거의 뭐 반반 상태예요. 아직 보유를 많이 안 했다. 오히려 기관들이 정말로 많이 보유하고 기관들이 통신 장비를 정말로 좋아해요. 진짜. 이 기관들 돈 잃는 거 보셨습니까? 안 잃어요, 잘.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타서 좀 잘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특히 아직 알에스아이가 과매수에 들어간 것도 아닙니다.
맞죠? 그러면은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더 있다. 다시 얘들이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현재 value, 그 다음에 뭐 이제 모멘텀, 재료 생각했을 때 얘들은 진짜 구천 원까지 가도 이상하지 않을 녀석들이. 근데 아마 바로 가기 힘들 거예요. 지금 왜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아, 나 이 개새끼들 이거 진짜. 아무튼 얘들 때문에 장이 분명히 또 한 빠질 겁니다. 근데 뭐 완전 폭락, 급락할 거다, 이거 빨리 장에서 빠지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십일 년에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 이때 전쟁 십이 일 만에 끝났습니다. 근데 가장 우려하는 거는 지금 이제 미국인도 뭐 사망했다, 뭐 영국인도 사망했다 하면서 다른 나라들의 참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아니면은 그렇게 오래 안 가요. 다른 나라들이 참전하면은 그때 우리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되니까 아직까지는 크게 쫄지 마셔라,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 아무튼 조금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저는 한 여기 분명히 뚫릴 가능성 높아요. 육천오백 선이. 그러면은 어 육천 원 선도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그런 곳이니까 내려왔을 때 좀 매수를 하시는 걸로, 특히 추가 매수도 여기서 하신 거, 바로 들어가긴 좀 힘들 거예요. 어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거고, 정확한 매수 타점은 소통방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어 참고하시고, 소통방 나중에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무튼간에 또 제가 뭐 이런 정보 다 드리, 이런저런 정보 다 드리는데 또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냥 다 퍼드리자 어, 라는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걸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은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이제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에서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